다들.
나,
왜냐하면 이게 진짜 이게 할 말이 많습니다.
할 말이 많아요?
이거 할 말 많아요.
아, 나 궁금하다.
상도덕이 있어요. 나도 그래. 나도 최전 너도 상도덕이 있어요.
며칠, 며칠,
뭘 며칠이요? 왜 이렇게 살대질합니까?
몇 시간, 몇 시간.
와, 이 사람들이 날 뭘로 보고.
몇 시간.
야, 나 진짜. 아유, 며칠까지. 난 그래도
그래도.
콧구멍 커지시네.
<laughs> 구라치지 말지어다.
아니, 저 두 달?
두 달?
두 달? 두 달이면
두 달 됐던 것 같아.
그래, 두 달이면 뭐, 얼마 만나고?
무난한데?
두 달 좀 못 되게.
<laughs> 한 달?
<laughs> 아이, 한 달은 조금 넘게.
어, 아니, 그 전에 얼마 만났는데, 그분을.
두 달은 조금 못 돼.
헷갈려, 지금. <laughs> 한두 명이 아니죠?
헷갈리네요.
헷갈릴만 하죠.
<laughs> <laughs> 헷갈리. 아, 그런 경험을 해봤던 게 두 번 정도 있어요.
얼마 안 만난 사람. 음.
두 번 정도 있어요. 아니구나, 한 번이구나. 두 달이네. 두 달 맞네.
두 달이요? 응.
두 달이요?
발음 정확히 해주세요.
<laughs> 두 달이요.
<laughs>
근데 이제 두 달이었어요. 두 달. 두 달이었어요. 두 달이었어요. 아, 자꾸 신경 쓰이게. 두 달이었는데 그게 한 1년 만나고 1년 반 만나고
어, 어?
1년 반? 1년 반 만나고 두 달 있다가
오.
1년이 1년 1년 1년
만났다고?
어, 근데 좀 빠르긴 하다.
그러니까,
1년 좀
어.
1년 반 만났는데 두 달이면
두 달이었어요.
어.
아주
지금 손이 꼼지락꼼지락 저거 어떻게 공격을 해야 잘 공격했다고 소문날까?
<laughs> 어떻게 물어뜯을까?
아, 지금.
아, 어떻게 물어뜯어야 될까?
아이, 뭔가 엄청나게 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두 달이면 두 달
<laughs>
고백하시죠?
있다가
아, 잠깐만. 제가 정확하게 제가 생각이 잘 안 나는데.
고백하시죠.
만났다는 거지. 그러면 그 전에 썸 타는 기간까지 합치면은
아니. 썸 타는 기간 아예 빼고. 아니야, 두 달 넘었. 아, 왜냐면, 아, 씨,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, <laughs> 지금 저거, 지금 목 좀 가다듬고 하겠다라는 건가요?
준비한다.
지금, 자, 잠깐만요.
들어와라.
일단 방어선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, 일단, <laughs> 눈빛 봐. 눈빛이 왜 그래?
들어와라.
하이에나 같아. 아, 무슨, 라이온킹 같아, 지금.
<laughs>
<laughs> 되게. 그러니까 제가 한 1년 정도 만났어요. 1년 정도.
음.
1년 정도였던 것 같아. 1년 정도였어요.
<laughs> 왜 침을
음,
꼴깍.
삼키지? 1년 정도였는데 헤어질 때 좀 애매모호하게 헤어지긴 했어요.
그래서
음?
저는 안 만나고 연락 안 했을 때부터 제 마음을 딱 정리했을 때부터가 헤어진다라고 생각을.
애매모호하게.
저 봐라. 저
진짜 진짜 <laughs> 구질구질하다 구질구질해. 어떻게든 그 기간 늘려보겠다고 진짜 구질구질하다.
아니, 아, 내가 이거 야, 처음부터 다시 녹화하면 안 되냐?
어,
내가 말을 잘못했어.
뭐, 뭘 처음부터 다시 녹화해?
진짜 진짜 두 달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 잠깐만, 잠깐만 끊을게.
자,
왜냐하면 네가 소개시켜줬을 때 그때 그리고 만났을 때 그때 그 전에 1년 정도 만났잖아 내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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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,
기억나죠? 기억나죠? 근데 네가 소개시켜서 3월이었어요.
네.
그래요? 내가 헤어졌던 게 <laughs> 12월이었어요.
네가 마음을 정리한 게?
아, 헤어졌던 게
아니면 헤어졌던 게?
어.
헤어졌던 게 12월이었어요.
헤어졌던 게? 음,
생각해보면 두 달은 넘었어요. 두 달은 넘었네요.
얼추 한 석 달?
석 달 넘었죠. 네, 그 정도 됐네요.
음, 음,
한 달 늘리느라 이렇게 힘들구나.
아, 그래.
난 1년 만나고 그게 석 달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
1년 만나고 석 달? 그래, 뭐. 그 정도면, 예, 그 정도면 무난하지, 뭐.
그러게, 무난하네. 에이, 재미없어.
<laughs>
아, 나는 내 기억이, 아, 나 잘못됐나 싶어가지고, 아, 내가 더 줄여서 얘기를 하는 바람에. 아, 어쨌든 그래요.
아, 어.
연기 아니에요, 이거?
아니야. 왜냐면 내 생각은 그 정리는 헤어지긴 헤어졌지. 근데 정리하는 시간이 있잖아요.
네네.
다른 사람 만나기까지 준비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. 그 시간들까지 생각하니까 한 달 정도는 약간 좀 정리를 했던 것 같고, 한 달 이후는 아, 이제 좀 다른 사람 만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예, 예. 어, 어. 근데 그 마음이 금방 들긴 했네요. 한 달 만에 그러셨.
음.
아니, 나 진짜 궁금해서.
긴장 끈 놓고 있었지?
긴장 끝 났어. <laughs> 지금 살짝 났어.
<laughs> 지금, 하이에나는 지금 아직 굴에 안 들어갔다, 하이에나.
살짝 지금 났어. 아.
아,
그래서 그렇습니다.
응.
제가 제일 빠른가요, 그럼?
아, 석 달?
네, 석 달?
딴지님은요?
아, 근데 저도 기억해봐야 되는데.
잠깐만.
<laughs> 그래?
자, 보자, 보자.
아니, 이거 방송 왜 이래?
봅시다. 자, <laughs> 오늘
그래?
아니, 아, 저는
한번 봅시다.
물어뜯기.
여기서는 떳떳해요. 이거는 뭐 없어요. 뭐,
방송이라서
아,
말할 게 없어요.
떳떳하다는 거예요?
그거는 우리가 판단할
<laughs>
<laughs>
테니까.
아니, 말할 게 없어요. 다 적절한 기간을 두고.
그러니까 얼마?
네가 생각하는 적절한 기간이 얼마냐고.
그 적절한 기간이 얼마요?
아, 제가 생각한 적절한? 아, 적절한? 아니, 근데 제가 헤어진 그 텀이 얼만지 자체가 기억이 나는 게 한 번밖에 없어요.
<laughs> 기억 안 날 정도면
그래? 기억 안 날 정도로 먼 거야?
네.
아니면 기억 안 날 정도로 짧은 거야?
가까운 거야.
<laughs>
기억이 안 나요.
기억나는 건 어느 정도인데요?
기억나는 거 저도 3개월.
아, 3개월.
3개월.
3개월인데 그거는 상대편에서 되게 근데 기분 나빠했어요.
<laughs>
저는 나름 네, 그거를 저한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, 심지어.
3개월인데도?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? 3개월 만에?
네, 뭐 좀 아닌 것 같다라는 말까지 들었어요. 근데 저 이제 제 딴에는 다 정리가 됐고 당연히 이제 그냥 3개월이 흘렀으니까 누군가를 새로 소개를 받아서 뭐 만나고 했는데 아, 갑자기 또 뭐 하나 기억난다.
그래요? 어,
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당연히 그거를 그래서 서로 이제 헤어지고 나면 연락 안 하니까 제가 상대편이 어쩐지 들을 거라고도 생각을 안 했는데 개인톡이 왔나?
음.
뭐 그래가지고 아, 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을 한 번 들었었고 한 번은 더 옛날에 더 어릴 때 한 20살 때인가?
음,
그때도 한 3개월? 4개월? 지나서 누구를 만났는데 그건 같은 교회였었거든요. 그러니까 전 남친이 같은 교회고 같은 교회에 전 남친이 있는 상태에서
음, 아이고,
같은 교회는 좀 그렇지.
내가 새 남친이 생긴 거를 소문으로 들은 거예요, 그 사람이.
아, 아이고,
그래가지고 그분이 저한테 화냈어요.
아,
되게 무서웠어요.
어, 같은 교회는 조심해야 돼.
어, 그,
아, 같은 경우 조심해야죠.
어.
네, 제가 그때 생각이 없었어요. 지금 생각. <laughs> 왜냐면 막 제가 막 얘기하고 다녔으니까.
아이씨, 물어 뜯고 싶은데. 아, 물어 뜯고 싶은데.
아, 그래?
뭐, 제가 고백을 지금 다 했네요. 아무튼, 그래가지고, 예, 상대방이 굉장히 극대노해가지고, 저 진짜 무서워서 막 도망갔던 것 같은데.
<laughs>
그래요.
어.
네, 그랬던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한 3, 4개월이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했지만 상대편은 그거 듣는 거조차도 되게 힘들어했고 싫어했고.
음, 아이, 그럴 수 있. 3, 4개월.
그래서 예,
그래요.
3개월?
음.
뭐 3개월이면
그, 희망님은
그랬죠. 응.
저는 텀 좀 길어요.
확실히 텀 좀 길어요.
예, 저는 연애하고 나면 완전 탈진 상태라 가지고 제일 짧은 게 1년?
짧은 게 1년.
음. 그럼 뭐 몇 번 안 되고.
몇 번 안 되니까.
음.
근데 그 탈진이신 이유가 너무 많이 좋아했어서 그런 건가요?
음.
아니면은
음.
뭐
둘 다요. <laughs> 내가 알고 있기로는 둘 다요.
너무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너무 많이 싫어해서 <laughs> 아
너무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, 너무 많이 힘들었기도 하고.
어.
힘들었기도 해서 힘든 것 때문이 큰 거 같죠?
어.
예, 이게, 아, 요즘 들어 점점 드는 생각은 뭐냐면, 이게 그 전까지는 그냥 내가 잘못된 상대를 만났다는 생각만 했었거든요.
음.
음,
어,
근데 요즘 드는 생각은 또 내가 또 상대로 하여금 그렇게 하게 만든 부분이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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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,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시네요.
어, 그러니까,
음,
그냥 나는 연애하면 무조건 내가 배려하고 잘 해주는 게 언제나 난 최선이라고 생각했거든요.
음, 음.
내가 희생하는 게 언제나 최선이라고 생각하면서 교제를 했는데 그러다 보면 언젠가 그 사람이 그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이 와요.
음,
맞아요, 맞아요. 그렇죠.
아,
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확 지치더라고.
음,
근데 어쨌든 나는 그게 교제를 아름답게 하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어떻게든 계속 이제 내가 지쳐도
자기 희생을 하셨군요.
그치.
그래, 그래도 내가 더 노력해야지, 내가 더 잘해야지.
음, 음.
이러다가 이제 그게 한 1년 이렇게 길어지면 이제 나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야.
맞아요.
어,
그럼 이제 교제가 끝나고 나면 한 1년 동안은 하고 싶지가 않아요.
맞아. 음,
네, 이제.
음,
그렇기도 하죠.
음.
이게,
참사랑이다. 아니, 근데 그렇게 희생할 수 있는 게 저는 좀 더 대단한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.
어, 어.
아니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서로에게.
아, 잠깐만.
서로에게.
지금 이미지를 너무 희생적으로 메이킹을 잘 하고 있는데?
어, 지금 상당히 제일
아, 거슬리네.
둘이,
<laughs> 지금
괜찮았어요, 지금.
둘이.
거슬리네. 너무 거슬리네. 지금 이미지 메이킹을 지금 너무 거슬려.
평소에 잘하고 살아야지.
되게 거슬려요.
석 달 만에 그렇게 홀랑홀랑 하니까. 에이, 좀 잘하지.
아, 그러면 또 궁금한 게, 희망님은 만약에 1년 힘들어하고 계신데, 그 사이에 상대방이 누구를 만났다는 소식을 접한 적 있어요?
있어요. 있는데,
그게 좀, 아, 근데 너무 아픈 기억인가?
아니, 근데 그건 좀 있어요. 서로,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만약 석 달이다.
응,
석 달이면 최전같이 소개팅을 해서 만났다.
응.
그러면 그나마 정상 참작. 정상 참작인데 그 전부터 뭔가 내 레이더망에 걸려왔었던
어, 어. 아,
아!
누군가가
아, 나 너무, 아, 왜 그래? 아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안 그랬어. 나 그런 적 없어. 나 그런 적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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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방금 뭐 확, 확 회한이 오던데.
안 그랬어. 아니, 아니, 아니.
아,
딴지 너도 그랬잖아, 지금. 아, 너도 같이 그랬잖아. 우리 같이 그랬으면서 왜 나만 그래? 어? 참나. 어이가 없네. 어.
여긴 정글이다.
어.
어우, 무섭다. 어, 그래.
여기서 뭐만 나오면 일단 손가락질부터 하고 봐야 돼.
어우, 무서워.
나한테 오기 전에 먼저 손가락질 해야 돼.
<laughs> 그러니까.